멀리 간다. 같이 가요.
그래? 어차피 가는 방향인데 같이 가자.
가. 가, 가, 가.
괜찮죠? <laughs> 가자. 우리도 아가씨 같은 이십 대가 있었어요.
에휴.
이렇게 나이를 생각하니까 끔찍하죠?
전 빨리 그 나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인생이 덜 힘들 거잖아요.
다 와가는 거 맞죠? 아유, 숨차라. 야. 어, 이거 파란 대문? 아, 여기 사는구나. 아, 공기 좋다. 좋은 동네 사네.
아유, 주인한테 문 바꿔달라고 그래요. 저 잡으면 바로 뜯어지겠네.
철용아! 문철용!
<laughs> 아이.
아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근데 이 밤에 어쩐 일이세요?
동훈이 회사 직원분이신데 여기 사신다네. 이상한 놈들 기웃거리지 않는지 평소에 좀 잘 봐봐.
네, 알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자라.
네, 형님. 들어가세요.
들어가요.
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더 빨라. 가.
어, 그렇다.
아유, 미안해요. 초면에 술 먹고 주저주저 그래가지고.
빨리 가.
어.
그럼 가요.
어.
잘 자요.
감사합니다.
네, 잘 자요. 또 봅시다.
우리 가게 놀러 와요. 아까 거기 정인애.
들어가라. 문단속 잘하고. 무슨 일 있으면 저기 문천영 불러고. 간다.